사람을 찾으신다고요? 네. 일본 여행 중에 만난 사람인데 꼭 좀 찾고 싶어서요. 어떤 분인데요? 일본 여행을 갔는데 공항에서 유심 연결이 안 돼서 당황했거든요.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다가오더니 통신사가 어디냐고 묻더라고요. 유플러스라고 그랬죠. 그랬더니 바로 제 휴대폰을 가져가더니 한 3분? 3분 만에 앱으로 로밍 가입을 해주더라고요. 공항에서 폰을 껐다가 켜기만 하니까 바로 되더라고요. 아니, 로밍 하나 해준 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사람을 찾는다고요? 아니요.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. 비행기가 2시간 넘게 지연되니까 저랑 제 친구한테 음료수도 사주고 일본 로손 편의점에 있는 아이스크림도 사주더라니까요. 좋은 분 같긴 한데 왜 그렇게까지 해주신 거래요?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여행하라고 하시던데요. 아! 그리고 자기도 유플러스 쓴다면서 필요하면 로밍 데이터까지 나눠준다 하더라고요. 혹시 뭐 이름이나 다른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 이름이 아샤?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백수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몽타주 한번 그려봤는데 이런 느낌 맞아요? 이렇게만 봐선 잘 모르겠는데요. 아시아패스, 아시아패스? 맞아요, 아시아패스!